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강좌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 조동일 남불문화기행 선진국의 허실 제1부. 남불문화기행 제1부 그림을 구경하고 제1강 왜 불국인가 에서 제14강 니스의 현대미술관까지 강의 순서입니다. 제1부 그림을 구경하고 제6강 인물화와 풍경화. 조동일 학술원 회원은 불문학, 국문학, 세계문학으로 시선을 돌리면서 학문을 해왔습니다. 불국이라고 불러야 더욱 친근하다고 여기는 프랑스를 다시 방문하고 남불 문화를 미술에 중심을 두고 이모저모 살피는 여행을 하면서 얻은 성과를 나누어 가지는 방송을 합니다. 유럽 문명의 절정을 보여주던 선진국이 기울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임무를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남불의 미술을 이해하려면 불국 미술사를, 더 나아가서 유럽 미술사를 알아야 한다. 유럽 미술사를 알려면 비교 고찰이 필요하다. 유럽 미술사를 우리 쪽의 동아시아 미술사와 비교해 고찰하면 상호 조명에 의해 많은 것을 알아낼 수 있다. 세계 어디서든지 처음 등장한 그림은 동물화였다. 유럽의 그림은 인물화로 일관하고 풍경화는 이따금 있었다. 고전미술, 근대미술, 현대미술을 구분해 말하면 고전미술과 현대미술은 거의 인물화로 일관하고 근대미술에서만 풍경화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 이번 여행에서 여러 미술관을 돌아보면서 이런 내력을 재확인하고 풍경화의 등퇴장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동물화를 인물화로 바꾼 것이 인류 역사의 대변동이었다. 인물화의 시대는 아직도 계속되는데 한쪽에서는 풍경화 또는 산수화가 등장해 다른 길을 열었다. 세계 회화사의 개요를 이렇게 간추려 말할 수 있다. 이런 거시적인 이해를 갖추어야 남불에서 본 그림을 두고 깊이 있는 논의를 할 수 있다. 유럽의 인물화는 기독교 성화를 주류로 하고 이어졌다. 기독교 성화는 예배의 대상을 격식화된 모습으로 그린 동아시아의 불교 탱화와 같으면서 특정한 사람의 모습을 구체화해서 그린 점이 다르다. 관음보살과 상통하는 성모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안고 있어 사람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아비뇽에 교황의 궁전이라는 것이 있다. 한때 기독교 교황이 그곳에 지은 궁전이 남아있다. 작은 궁전이라고 하는 별도의 건물은 기독교 종교미술관으로 이용되고 있다. 중세의 유물인 예배용 그림을 많이 전시하고 있는데 인물 선택, 자세나 표정이 모두 거의 같아 누가 그렸는지 분별해 이해할 필요가 없다. 대부분 이태리에서 가져온 것들이어서 불국은 후진이었음을 말해준다. 본보기를 하나 들어보자. 그린 사람은 프란체스코 단토니오 디일 발레타라고 했다. 앞에 본명을 들고 뒤에 발레타라고 하는 이름으로 알려졌다고 했다. 생존 시기가 15세기 어느 때라고 추정된다고 한다. 예술가가 평가되지 않은 장인이었다. 교회에서 시키는 대로 예배용 그림을 정해져 있는 대로 그렸다. 불교에서 탱화를 그린 것과 그리 다르지 않았다. 제목은 성처녀와 아이, 성인 베드로, 성인 베르나르댕이라고 했다. 그린 사람이 자기 생각을 나타낸 것이 아니고 정해져 있는 대상을 그리던 대로 그렸음을 알려준다. 개성이 아닌 전형성을 소중하게 여겼다.
셋을 그린 것이 불교의 삼존불과 흡사한데 아기 예수를 안은 성모 마리아가 부처의 자리에 앉았고 예수의 수제자와 후대의 성인이 협시보살처럼 양쪽에 섰다. 부처나 보살보다는 더 친근감을 가질 수 있는 예사 사람들을 그려놓고 배경에 금색을 칠해 높이 숭앙하도록 했다. 예수는 아기인데 그 제자 베드로는 노성한 것이 이상하지 않고 격식에 합당하다고 여겼다. 전형성을 소중하게 여기고 고정되어 있던 종교 인물화가 여러 단계에 걸쳐 조금씩 변해 다양하게 되었다. 지오토는 오랫동안 굳어있던 성모와 아기 예수의 모습에 생기가 돌고 표정이 있게 했다. 미켈란젤로는 바티칸 천정화를 비롯한 여러 성화에 등장하는 군상을 생동하고 활기차게 그렸다. 고대 신화의 어느 장면을 보여주는 그림도 고전미술의 인물화에서 큰 비중을 차지한다. 보티첼리는 비너스의 탄생을 그리면서 여체의 아름다움을 아주 실감나게 보여주었다. 여기까지는 모두 이태리에서 이룬 업적이다. 이태리 미술의 전례를 유럽 각국에서 수용해 공동의 원천으로 삼았다. 이태리는 문명권의 중심부 노릇을 한 것이 중국과 상통하면서 주도권을 중국만큼 오래 지니지는 않았다. 고전 미술을 이어오면서 근대 미술로 나아가는 방향을 모색하는 작업은 이태리 이북의 다른 여러 나라에서 해서 주도권이 교체되었다. 고전 미술의 전범을 중국에서는 산수화, 이태리에서는 인물화에서 이룩한 것이 대조가 된다. 동아시아 각국에서는 산수화의 전범을 자국의 것으로 변형시키면서 풍속화를 추가했다. 유럽 각국에서는 인물화를 시대의 변천에 맞게 변형시키면서 풍경화를 새로 만들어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조동일 문화대학의 두 번째 강의인 조동일 교수님의 남불문화기행을 듣고 계십니다. 이 강의는 1부 14강, 2부 16강 모두 30강으로 이루어집니다. 구독을 누르고 강의를 수강하신 다음 논평을 써서 제출하시면 평가 등급이 기입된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수강 사실은 강의마다 댓글을 달아 표시하시면 됩니다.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30강 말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첫 번째 강의 창조주권론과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니 함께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창조주권론은 세계사의 대전환기를 맞이하여 한국과 우리 개개인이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상 강의 진행과 낭독을 담당하는 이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